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한전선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최근에 우리의 대한전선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쭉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단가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어디까지 또 올라와 줄 것인가, 그렇다면은 내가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우리의 대한전선처럼 뒤집어지게 올라갈 종목들은 또 어떤 것이 있을 것인가 영상으로 다뤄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어, 일단 최근에 전선 관련된 종목들이 굉장히 크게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뭐 가온전선, 대원전선, 대한전선 등등등등. 일단 위 같은 내용은 요즘에 에이아이센터, 전기차, 태양광 이런 걸 다 전기를 엄청나게 쓰거든요. 그러니까 전선을 깔아야 할 곳이 정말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 대한전선은 그 전선을 만드는 회사라서 주가가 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러스 구리값, 원자재 값이 올라갔습니다. 전선을 만났을 때 이렇게 구리가 꼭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구리 가격이 오르면서 전선 가격도 같이 오르면서 회사가 더 비싸게 팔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좀 상승이 나와줬죠. 거기다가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차트만 봐도 정말 아주 어, 예쁜 차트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N자 파동을 이용을 하면서 상승 기빨려 패턴이 완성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지지 라인을 거쳐가지고 이렇게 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지금 들어가도 되나 하신 분들이 있는데 일단 여러분 대한전선 같은 경우 여러분들께서 급하게 매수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그게 더 위험이죠. 현재 대한전선 주가가 크게 오르면서 과거 저항으로 작용했던 이만 원, 이만 천 원 구간을 돌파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과거 두 번이나 저항으로 작용했던 의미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지지를 확인해가지고 좀 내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 다시 잡고 이 차 상승 라인을 잡자라는 게 저희 목표예요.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우리의 대한전선 단 한 주도 털리지 않게끔 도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았을 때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저점 라인 매수 진행하면서 윗구간을 또 안겨드린 바가 있죠. 해당 내용을 좀 보시면은 구월 삼십일 오전 아홉 시 이 분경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신 우리 구독자님들 종목명 대한전선 추천 매수가 만 오천이백육십 원에서 만 육천 원 잡자라고 하면서 제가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정말 넉넉하게 잡아드렸죠. 왜? 어차피 더 갈 거니까. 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지금 현재 구독자 오천 분 넘게 계시는데 여기 텔레그램 방에서도 제가 똑같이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 드리면서 관련된 자료들까지 안내 도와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 드렸던 날짜 구월 삼십일 정말 저점 라인에서 여러분들 단기간에 대한전선 하나만으로 육십 퍼센트 넘는 수익 구간을 얻어드렸죠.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도 대한전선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하시는 분들에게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들어가세요 라고 하면서 매수 추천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님들은 중간에 들어와도 수익 구간이라고 저한테 계속 계속 수익 인증까지 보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잡아드릴 건데 원래는 제가 항상 방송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드렸거든요. 그런데 일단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도 다양하시고 제 방송을 조금 늦게 보시는 분들은 이걸 좀 실시간 정보를 받기 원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한테 구독 또는 대한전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 함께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까지 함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텔레그램방은 자유롭게 입장해 주시고요. 뭐 제가 이렇게 드리는 정보는요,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 정보예요. 저는 절대 유료시장이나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으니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나는 현재 대한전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다시 한번 상승 라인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칠오삼 이오이일로 저한테 구독 또는 대한전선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 함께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드리는 정보는 무료니까 대신에 여러분들은 뭐 해주셔야 되죠? 그쵸? 제 유튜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서 이제 점차 시장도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대한전선처럼 뒤집어지게 올라갈 종목 함께 알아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네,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담으면은 정말 어마무시하게 쭉 폭등할 종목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좀 차트를 넓게 가져왔는데 이번 상반기도 보시면은 거래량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붙어주면서 급등이 나와줬던 종목 중 하나예요. 그런데 시월달 한번 보시겠어요? 아무런 이슈도 없이 지금 현재 차트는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시월달에 정말 어마무시하게 매집한 흔적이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도 터지기 전에 잡자라는 게 저희 목표예요. 어, 그래서 제가 이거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걸 조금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이렇게 장대 양봉이 있어요. 그럼 우리 개인 투자 여러분들은 여기서 딱 들어가시겠죠. 하지만 세력들은 한 번에 쫙 빼줍니다. 지금처럼요. 그쵸? 그럼 여러분들께서 지레 겁먹고 여기서 매도 물량을 던지시겠죠.
그럼 매물대가 가벼워진 걸 이용해서 다시 한번 쭉 끌어줍니다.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 털기, 지금 이 차트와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종목들은 미리 손절가만 생각하시고 들어가시면은 절대 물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번 상반기 때도 정말 어마무시하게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진짜 어마무시하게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근데 한번 하락할 때는 정말 어마무시하게 하락을 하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의 계좌 한 번에 싹 메꿔줄 수 있는 종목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번 상반기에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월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 십육 분경에 저한테 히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종목명 추천 매수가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잡고 목표 매도가 만 이천 이하로는 매도 물량 던져라 라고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이월 이십칠일 정말 여러분들 저점 라인에서 여러분들에게 단기간에 거의 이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구간을 얻어드렸죠. 물론 이거 최고가 거의 만 육천 이상까지 갔어요. 근데 제가 만 이천 이하로는 매도 물량 던져라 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 최고점에서 매도 물량 던지려고 하는 순간 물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욕심 부리지 말고 딱 밥만 먹고 빠지자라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때 보시면은 저희 구독자님들 기본 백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이라고 저한테 계속 계속 수익 인증까지 남겨주셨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뒤집어지게 올라갈 종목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안내 도와드릴 건데, 원래는 제가 항상 방송 끝부분에서 히든 종목이라고 알려드렸거든요. 근데 이걸 보시고 실제 유료 리딩방에서 그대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한테 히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어, 제 영상 끝까지 보신 거라 확인하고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 이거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이렇게 드리는 정보는요 백 퍼센트 무료 정보예요. 저는 절대 유료 시장이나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으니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나는 이 히든 종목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칠오삼 이오이일로 저한테 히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 영상 끝까지 보신 거라 확인하고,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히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신에 여러분들은 뭐 해주셔야 되죠? 그쵸? 제 유튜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